천인지귀족풍수 140째입니다. 위화도회군 조민수 부친 조우희묘는 귀 A 부시입니다. 창녕군 남지읍 성사리 산 172-1입니다. 위에는 25세 조우희 그 부인과 합봉인데 귀 A 부시이고, 그 아래는 조익수입니다. 이 둘째 아들입니다. 장남 조민수는 딴 데 있습니다. 이거는 무기입니다. 그리고 이분의 부인은 또 딴 데 있습니다. 자, 이 자료는요, 그 창녕 조씨들의 족보에서 발췌한 자료입니다. 24세 원계가 귀비고요, 25세 우희가 귀 부시, 이렇게 2대가 이런 명당에 들어가기 참 어렵죠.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이 집에 이런 발복이 있는 거예요. 예. 그래, 이제 이분이 뭐냐면, 판서급이고요. 요는 참판급이고, 요는 공조판서였고, 요는 관찰사, 우군 도총재, 요도 이제 판서급입니다. 예. 영의정을 했고요. 요 이제 고손, 이분의 고손입니다. 이분의 이제 고손인데, 제가 늘 이야기하죠. 고손까지 발복한다고. 여기 가면 아무도 없습니다. 예. 여기 보세요. 이분의 아들, 손자, 증손, 요 고손이거든요. 그런데 이분도 뭡니까? 이분의 고손에 보면 요 아들 둘에는 밑에 없지요. 그런데 이분은 이분의 아들, 손자, 증손, 고손까지는 여기 있죠. 예, 제가 늘 말하는 게 뭡니까? 고손까지 발복한다. 더 이상은 발복은 없다. 입니다. 제 천인지귀족풍수 카페에 들어가시면은 발복의 한계라고 거기 별도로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요. 너무 많아서 요즘은 정리를 안 합니다. 참고하실 분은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. 24년 6월 16일 날 정기 답산을 갔습니다. 창녕조씨의 24세에서 27세까지 4대에 걸친 묘를 둘러봤습니다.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지기를 측정했습니다. 24세 조원교의 묘가 귀비이고 그 아들 조우희가 귀의 부시입니다. 이 두 자리로 4대에 걸쳐 영의정 1명, 판서급 3명, 관찰사급 3명 등 7명이 났습니다. 한 집안에 관찰사 하나만 나도 대단하죠. 이렇게 해서 창녕조씨는 영남의 명문가가 됐습니다. 만일 나 혼자 가서 저런 감평을 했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. 이 묘가 조우희 묘입니다. 여기 전면에 글씨가 적혀 있는데요. 이걸 제가 확대해가 보겠습니다.
예, 이 내용입니다. 이게 지금 아마 일러보기가 힘들 겁니다. 저희들도 억지로 봤거든요. 제가 동영상에 또 요걸 찍어 놨으니까 확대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묘는 조익수묘입니다. 요 뒤에 묘 있죠. 이 이제 조우희 아버지 묘고, 요는 둘째 아들입니다. 둘째 아들인데 뭐 다른 거는 식별할 만한 그런 게 없습니다. 없고 부인묘는 딴 곳에 있습니다. 이 묘는 무기입니다.
예, 여기는 그 조익수 장군의 아버지와 동생묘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애가 동생 조익수고요. 이쪽 내 뒤쪽에 그 자기 아버지 조우희입니다. 그럼 지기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쪽 따라오세요. 자, 절로로 가죠. 난 여기로 가는데 절로로 맞죠? 그럼 저 가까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그러면 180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일로 가죠. 거의 중심이죠. 그렇죠, 여기. 그럼 이쪽 90도 방향에서 보겠습니다. 자, 난 가는데 일로로 가죠. 자, 정중심이 옵니다. 여기가 귀 A, 부 C. 그래서 정손에 정성 하나 놨죠.
예, 조성우라고.
예, 정성 하나 놨고 고손에 판서 하나 놨죠. 고손에.
예, 예.
그 밑에는 없지요. 그 5대 발, 고손 발복. 예, 그러나 아까는 그 부비거든, 귀비거든요. 그러니 판서급이 나는 거예요. 그리 조민수 같은 그런 인물이 나는 거예요. 예. 자, 이상입니다.
그다음에 요거는 이래 보세요. 매개 조이 요건 김천 사람이 김천. 그러면 저 필제가 이 장계 가가지고 선생님 말했는데 부재를 얼마 받냐면 한 500만 원. 그 정으로 조이 그 처남 아이가 조이 누나가 이거 저필제 막을.
예, 여기가 입수 부분입니다.